야구 남자라면 야구, 아 야구 야구.
지금부터 한국 시리즈 4차전 경기 롯데자이언츠와 SSG 랜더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사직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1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SSG의 공격은 선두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리 16개의 홈런 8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지금 릴리스 포인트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선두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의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8리 14개의 홈런 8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손아섭이 이동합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1루 주자 태그업 세이프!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1리 31개의 홈런 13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째 3구 때립니다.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에는 박재홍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6리 29개의 홈런 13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루수 정면 2루수 3아웃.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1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마차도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16개의 홈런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변화구 두 개가 들어왔는데 지금은 포크볼입니다.
포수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다음 타자는 손아섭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8리 16개의 홈런 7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9리 17개의 홈런 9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파울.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아, 제구가 좋네요, 오늘은.
공수 교대합니다. 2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리 23개의 홈런 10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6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5리 14개의 홈런 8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잡아당겼습니다.
포수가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5리 23개의 홈런 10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1루 주자는 2루까지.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정의윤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1리 12개의 홈런 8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1루 주자 태그업.
세이프!
9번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1루수 아웃! 직접 베이스 터치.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
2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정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3리 18개의 홈런 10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1의 카운트. 잘 참아내면서 2볼 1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3볼 1 스트라이크. 3-1.
빠지면서 볼넷이네요. 선두타자이기 때문에 이건 조금 크게 느껴지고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9리 17개의 홈런 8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 2-2입니다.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풀카운트로 갑니다. 6구째 6구 때립니다. 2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8리 13개의 홈런 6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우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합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7번 타자 한동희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1리 높게 뜬 타구 우익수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바깥쪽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148km 빠른 공.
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어요.
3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최지훈 선수입니다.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1루 땅볼. 아, 잡지 못합니다.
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
타석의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로맥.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SSG 랜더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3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밀어냈습니다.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박재홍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병살 코스 유격수 잡아서 2루 1루까지 더블 플레이. 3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9개의 홈런 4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보근 선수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박재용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김재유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3리 6개의 홈런 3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2구 맞겠습니다. 2구 센터 쪽에 안타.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1번 타자 마차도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파울.
오른쪽 갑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투아웃 됐습니다. 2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2루 쪽 2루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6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는 낮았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1. 3구 기다립니다. 3구는 바깥쪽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에는 이재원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 타격 우측에 안타합니다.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8번 타자 정의윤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안타합니다. 투아웃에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김성현 선수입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유격수 아웃! 3아웃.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투수 정면 투수 잡았습니다. 아웃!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4번 타자 정훈 선수입니다. 오늘 볼넷이 하나 있습니다. 투수가 현재까지 35개. 초구 갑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앞 안타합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커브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
타석의 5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루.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2. 3구는 파울. 원아웃 1루. 4구째. 4구를 때립니다. 3루수가 잡아서 1루로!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타석에 이대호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 원볼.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파울. 4구째 바깥쪽 빠졌다는 판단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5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아웃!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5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최지훈 선수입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아웃, 원아웃. 타석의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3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2루수 땅볼. 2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오늘 처음으로 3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로 갑니다. 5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한동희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정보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2루수 잡았고요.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김재유 선수입니다. 3루수 땅볼. 3루수 1루 송구. 3아웃 됐습니다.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로 가겠습니다. 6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박재홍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갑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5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전준우가 잡았습니다.
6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 바깥쪽 투볼이 됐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2-2. 5구 안타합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마차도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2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59째 던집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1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0, 한 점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8번 타자 정의윤 선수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지금은 아픈 부위를 맞았어요. 다행히도 보호대와 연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통증은 덜할 것 같습니다.
몸에 맞았습니다. 9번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 좌측의 파울, 원아웃의 주자는 1루. 2구 때립니다. 2루수 잡아서 2루, 그리고 1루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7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정훈 선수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우측에 안타합니다. 펜스까지 굴러갔는데요.
지금은 외야수의 펜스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죠. 그러다 보니까 타자 주자가 2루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안치홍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카운트 1-1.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박재영이 잡겠다는 신호. 박재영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2구 바깥쪽 투볼입니다.
지금 초구, 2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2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7번 타자 한동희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때렸습니다. 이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최지훈 선수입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SSG 입장에서는 좋은 찬스를 잡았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다음 타자는 로맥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3루수가 잡아서 아웃! 그 사이에 주자는 2루, 타석에는 정근우 선수입니다.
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빠르게 1루로 투아웃. 그 사이에 주자는 3루까지. 타석의 4번 타자 박재홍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수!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0 한 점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로 갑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지시환 선수입니다. 4개의 홈런 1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수 잡았고요. 아웃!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9번 타자 김재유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높게 뜹니다. 좌익수
정의윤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마차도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65구째 던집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는 바깥쪽입니다. 1and2. 바깥쪽 빠졌다는 판단입니다. 2and2입니다. 5구 맞겠습니다.
컨택 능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지금 공을 잘 보고 있어요.
볼넷.
투아웃 잘 잡아놓고 아쉽게도 지금 볼넷을 내줬습니다.
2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투아웃. 주자는 1루. 초구 갑니다. 초구는 몸쪽 빠졌습니다. 원볼.
다시 한번 몸쪽인데요. 투볼이 됐습니다. 3구는 헛스윙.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늘 페스트볼 구사율이 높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3볼 1 스트라이크. 3-1. 5구 때립니다. 3루수 1루에 송구 아웃! 3아웃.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3루수 정면 1루 송구 아웃! 1루에서 아웃됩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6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은 공 때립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센터 쪽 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연속 안타가 나오는 SSG 랜더스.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8번 타자 정의윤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몸에 맞는 공을 얻어냈었습니다. 주자는 1루와 2루. 좌측 안타가 됩니다. 1루 주자 3루 돌았습니다. 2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SSG 랜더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9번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아웃! 좌익수가 잡았고요. 1루 주자 태그업.
세이프!
추가 득점 찬스에 SSG 랜더스. 타석의 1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손아섭이 잡았습니다.
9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SSG의 두 번째 투수 김세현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떴어요. 우익수
박재영이 쫓아갑니다.
2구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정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정의윤이 이동합니다. 정의윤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초구. 초구는 바깥쪽. 2구는 낮았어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맞겠습니다. 몸쪽 빠졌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뜹니다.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될 듯. 우익수 갑니다.
박재용이 잡았습니다.
SSG 랜더스가 롯데자이언츠를 누르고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합니다. 오늘 경기 SSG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